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2일 신년예배 첫 주일 예배입니다. 성전을 찾아 예배하기를 사모하시고 부득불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꼭 말씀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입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와 존귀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한 해를 우리에게 또 한 번 허락하시고 신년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응답받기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사모하는 <clears throat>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시고 특별히 올 한 해 1년 12달 그 첫 달 1월 한 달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이 한 달을 십일조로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과 사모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 말씀을 꼭 읽어보시게요. 오늘은 47절 한 절만 묵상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큰나무교회는 벌써 십수년 이렇게 1월 한 달을 십일조로 드리는 1년 12달 중에 한 달을 우리가 구별해서 한 해를 시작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과, 물론 우리가 1년 12달 평생 은혜 아래 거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되어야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시작하는 첫 한 달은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이 달을 십일조로 드리는 그런 구별됨과 지혜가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가 이 1월을 11조로 드리는 이런 프로그램을 갖고 시작할 때 주셨던 큰 은혜와 깨달음과 감동이 시간이 가면서 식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이 경각심을 갖고 마지막 때는 믿음 있는 자를 찾아보기 힘든 시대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믿음을 갖기도 또 하나님을 향한 소망도 식어지는 이러한 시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깨어 근신하고 이 한 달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림으로 은혜를 받고 회복되어져서 올 한해도 여호와니시 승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첫 시간에는 온전한 예배, 11조 하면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온전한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탐심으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온전히 마음을 두고 선다는 것입니다. 그 첫 시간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요. 많은 본문들을 다루었는데 2017년도에 이 본문을 다루었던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주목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예배의 모습, 우리가 굉장히 많이 이 말씀을 묵상하고 지금도 초대교회와 같은 그 교회를 흠모하는 성도들과 교회가 많습니다. 교회의 참된 모습의 회복을 우리가 사모하고 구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예배에는 크게 5가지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첫째는 가장 중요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성령의 역사, 성령의 태동으로 예배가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성전을 사모하는 자고 예배를 통한 성도 간의 교제와 만남을 사모하는 자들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곧 예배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4장을 기억하죠? 수가성에서 예수님이 여인과 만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올 것이다 라고 24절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놀라운 체험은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깨달은 수가성 여인과 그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 임했고, 이제 성령이 임한 오순절 사건 이후에 신령과 진정으로 진리와 성령의 역사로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제자들과 초대교회가 깨닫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성령 받은 후에 자연스럽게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예배 중심의 삶으로 회복되어졌습니다. 여러분 46절 말씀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욕심, 탐욕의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잘 하나 되지 않습니다. 요즘 대선 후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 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그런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뜻을 같이 하게 하고 마음을 같이 하게 하고 주님을 본받게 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같은 하나된 마음으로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다라는 겁니다. 오순절 사건 전에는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도 많은 사람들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주님을 따라왔고, 심지어는 제자들 가운데도 유다와 같은 자들이 있었고 열심 당원들도 있었고 인간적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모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오순절 사건 이후에 이제 이들은 순전함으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모이기를 힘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에서 마음이 하나 되고 뜻이 하나 되고 힘이 하나 되어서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나아가는 순전한 공동체, 예배 공동체, 성령의 역사로 태어난 그런 예배의 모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런 예배를 먼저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성령의 역사를 제껴놓고 인간적인 노력으로 의지로 그렇게 모이기를 힘쓴다면 그것은 얼마나 피곤한 것이겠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날 것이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에 말씀하신 대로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그런 사람들의 자연스럽고 사랑스럽고 사모함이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그런 예배 사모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예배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런 성령의 역사에서 자연스럽게 가르침이 있는 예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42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이 사건 속엔 성령의 역사가 있죠. 서로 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소통하기 시작했어요. 떡을 떼며 성찬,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고난당함에 참여하는 하늘의 소망을 두는 이런 성찬에 참여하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인간의 힘으로 기도하는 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성령의 역사인 가르침과 그 결과로 나타나는 이 기도에 힘쓰는 역사. 교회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고 사람들을 세우는, 살려내고 세우는 일을 감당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가르침이 없이, 이런 질서, 성령의 역사에 의한 이런 교육, 이러한 것들이 없이 어떻게 이것이 가능해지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핵심, 예배의 핵심은 바로 가르침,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겁니다. 사람의 뜻이 아니고 전하는 자의 뜻이 아니고, 그러므로 전하는 자는 화풀이하는 것이 설교 사역이 아니고 자기의 뜻을, 자기의 욕심을 나타내는 것이 설교 사역이 아니고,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하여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들으라 이스라엘, 이 시대의 영적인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이스라엘에게 들으라고 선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자연스럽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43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사람마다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왜 두려웠을까요? 인간의 능력, 상상할 수 없는, 인간의 지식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타남, 성령의 나타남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두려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연약한 자는 강한 자를 만나면 두렵게 되어 있습니다. 강한 자 앞에 두려움이 없는 것은 사이코패스라고 그랬죠. 하나님보다 전능하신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두려워하는 존재가 없어야 됩니다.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나타남, 하나님의 함께하심, 일하심은 그 증거를 숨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기사와 표적과 하나님의 나타남의 능력이 과거의 영광이지 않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성도들의 믿음의 역사와 하나 되어 이런 기사와 표적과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하나님 권고하셔서 사모함으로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되겠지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 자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리예요. 그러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증거, 기사와 표적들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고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치유의 손길이 함께하시는 역사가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예수님의 약속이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역사 가운데, 교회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큰 흐름에 우리는 동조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죠. 예수님뿐만 아니라 초대교회를 비방하고 비난했던 그런 자들 편에 서지 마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기를 축원드립니다. 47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이 교회는 구원받는 숫자가 됐다고 우리가 이 부분을 읽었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 앞에 찬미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자들마다 노래하게 되어 있고 찬송하게 되어 있고 마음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 땅이 그리스도인들을 흠모하고 교회를 흠모하고 그런 예배가 도래하도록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지금 교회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이 성도들마다 교회들마다 정말 함께하는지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통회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찬송을 받고 온 백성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도록, 그리하여 저절로 구원받는 숫자들이 돌아오도록. 통계에 의하면 지난 2년 동안 코로나19 때문에 160만 명이 성전을 떠나고 예배에 참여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다는 겁니다. 1000만 명 중에 160만 명입니다. 10분의 1이 지금 넘는 숫자가 떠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교회의 부흥은 예배를 통한 부흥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부흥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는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예배자로 세워지고 하늘의 소망을 두는 자들로 세워진다라는 겁니다. 올 한해 우리가 이 한 달을 십일조로 드리고 첫 시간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부흥을 꿈꿉니다. 구원받는 숫자들이 교회들마다 넘치고 온 땅의 시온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돌아오는 숫자가 넘쳐나기를 사모합니다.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영광받는 예배, 하나님이 찬송을 받는 예배, 교회와 성도들이 칭송받는 예배가 드려지도록 누가 일어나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누가 일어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한 달을 십일조로 드리고 삶으로 드리시겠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나눔이 있는 예배였답니다. 44절 45절 보세요. 여러분, 은혜는 흐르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 병든 자, 가난한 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구든지 와야 됩니다. 가난한 자도 와야 되고 병든 자도 와야 되고 마음이 상한 자도 와야 되고 강포한 자들도 돌아와야 되고 군인도 강도도 세리도 창기도 죄인도 누구든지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가 흘러가야 됩니다. 핍절한 자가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44절 말씀 보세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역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말합니다. 4장 34절 말씀 보면 초대교회는 핍절한 사람이 없었어요. 곤고한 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영적 기갈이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재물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흘려보냈고 능력 있는 자들은 병든 자들에게 그 능력이 흘러갔고 복음은 가난한 자들에게, 포로된 자, 병든 자들에게 이 복음과 말씀의 능력이, 구원의 능력이 흘러가서 핍절한 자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가진 자만이 누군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주는 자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내어 쫓으며 온갖 은사와 달란트들을 가진 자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도적 능력과 복음의 능력과 구원 얻을 만한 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핍절한 사람들이 없는 교회, 가난하고 병들고 포로되고 눈멀고 핍절한 자들이 돌아와 회복되는 신앙 공동체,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는 교회, 이런 교회, 이상적이고 꿈이 있는 교회, 단지 성경에만 있고 단지 교과서에만 있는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전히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사모하며 이 한 달을 살아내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인이었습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이 1월 한 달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자로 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십일조로 드리며 하나님이 찬미를 받고 교회가 칭송을 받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 세상이 흠모하는 교회, 성도들 가운데 핍절한 자가 없는 교회, 그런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곳에 있으며 땅끝에 있는 모든 복음적인 교회들 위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이런 모두를 축복합니다. 응답되었습니다. 아멘.